저는 레민 수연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스피너 싸움을 할 거예요.
우!
<laughs> 먼저 먼저 얘 상대는 얘 상대는 얘입니다. 자,
정우 얼굴 나오게 찍어. 스피너만 나오게 찍어.
수연이만 나오겠지 이거? 어, 저, 저 수연이 얼굴 또 나오게 해주세요.
음. 네.
먼저 누가 이길까요?
<gasps> 초록색. 오, 제대로인데? 뭐, 둘 다 진 거 아니야?
어, 다시 하겠습니다. 얘가 이겼습니다.
네.
처음에는.
네.
두 번째 나왔어요. 누가 이길까요?
노랑.
어?
어떻게 된 건가요?
둘 다 진짜 세게 세요.
음.
와, 진짜.
이거 승부가 나지 않은 건가요?
어!
노랑이 졌습니다.
누가 이, 누가 이길까요?
노랑.
설마
어이?
이렇게 쉽게 지요.
원래 저게 세? 둘이 똑같네.
누가 이길까요?
왼쪽.
이걸?
어.
아, 진짜. 왼쪽 이겼어요. 다음 라운드 진출. 다음.
빨강, 빨강.
오, 빨강이 좀 늦게 떨어져서 이겼어요.
왼쪽.
이거? 헉, 모르겠다. 오, 왼쪽 승리? 역시 왼쪽.
초록.
이거 결과가 뭐 이렇게 발표 안 해요? 오, 역시! 초록 졌습니다.
네.
이거 누가 이길까요?
분홍.
분홍?
네.
역시 분홍 이겼습니다.
오.
누가 이길까요?
어, 왼쪽.
이거요? 아, 이거요?
음, 음.
졌네요.
여기 뭐, 여기 뭐 깨져서.
그래, 안 보였어.
여기 좀 센 것 같아요.
음, 노랑.
네. 노랑 이겼어.
오,
후.
초록.
이렇게, 이렇게 다니. 어, 얘 좀 늦게 떨어졌어요. 그리고 승리.
노랑.
노랑이 지는 거 아니야? 오, 역시.
어, 왼쪽.
역시. 약한 거 어때? 약한 거예요.
파랑.
오! 오, 얘 있어!
그래.
매실.
핑크.
구슬, 이거는 테이프로 붙이고 이건 누가 이까? 그 핑크?
음. 좀 약하네, 둘 다.
이거?
둘 다 좀 약해. 노랑.
어, 노란색. 역시. 둘, 셋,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여섯. 네 팀만 더 하겠습니다.
네.
열일곱, 열여, 열여섯.
음.
마지막 팀입니다.
네.
마지막 팀.
오 분 이십 초.
마지막 팀입니다.
빨강.
마지막 팀이 이렇게 해요.
왼쪽.
여긴 너무 센 놈만 약한 것도 이거 센 놈도 있어서.
음.
오, 역시! 잘했어요. 이거 나머지 스피너는 있는데 너무 많아서 그냥 그 차싸움이랑 똑같이 가겠습니다.
음. 음. 뭐, 뭐 어떻게 한다고?
차싸움이랑 그냥 같이 가보겠습니다. 열일곱에서 세 명 추가할 거야.
음.
여러분들 이제부턴
음.
자, 이 탄도 찍을 겁니다. 이 탄.
음. 이제 여기서 끝내는 건가요?
아니에요?
스톱?
아니요?
찍, 끝내고 다시 시작? 이 탄?
아니요?
계속 이어져?
네.
어.
이거 여, 여기 이제 추가격 해야 돼요.
아,
누 먼저! 먼저 누구 골랄까요?
제일 큰 놈.
예!
음. 파랑색.
예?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근데 파란색은 너무 약한데.
바로, 그래.
아, 그럼 얘 가자.
저, 어, 그래.
예!
음.
초록색도 좀 약해서 이거.
음. 강한 걸로 골라주세요.
이렇게 세 개로 강한 거로 골랐습니다.
예.
자, 이제 본선 이 차입니다. 이제 본선 일 차가 됐죠?
네.
본선 일 차는 여기서 진을 골라주세요.
응?
진.
진을 골라달라고?
네, 진!
어, 정우가 골라봐요.
진입니다. 진 축하합니다.
음.
션!
오, 오.
미! 미입니다. 축하합니다.
걔네, 걔네, 네.
감사합니다. 진팀이랑 산팀이랑 미팀을 골라주세요.
네.
진은 한 예, 산, 미 이렇게 골랐습니다.
음, 음, 음,
나머지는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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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이 됐습니다. 이렇게. 자, 먼저 진 놔주세요. 진, 진팀.
음,
여기가 진팀입니다.
음.
누가 이길까요?
이거 둘이 비슷한데, 완전?
누가 이길까요?
왼쪽?
진 가겠어. 오, 진, 오, 역시! 역시 진출합니다! 우!
오,
선 놔주세요, 선팀. 누가 이길까요?
오른쪽? 오,
역시 이겼습니다. 선팀도. 다음 라운드 진출. 선도. 미! 미입니다, 미.
노랑.
누가 이까는 거?
노랑.
노랑이요?
오.
오, 노랑 좋습니다.
진 건가요?
네.
네, 안타깝습니다.
아쉬워요?
네.
가겠습니다. 누가 이길까요?
핑크.
역시 이겼습니다!
오.
마지막 팀입니다. 누가 이길까요?
음, 연두. 세 개짜리 연두.
뭐요? 아, 연두 죽었어요? 어, 어, 어! 누가 이길까요? 최종 우승자는
노랑.
와우! 진짜.
우.
최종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 열 팀이 진출했습니다. 네 팀 추가 합격합니다.
네.
그리고 노란색이 하나고 초록색이 셋. 그리고 그리고 은색이 하나고 무지 이건 이건 무슨 색이죠? 파랑, 보라, 노랑.
보라색. 음.
보라색이 두 개고 은색 두 개, 그리고 은색 세 개야? 이 초록색인가 은색인가?
음.
은색?
날개로 해주자. 은색.
예. 얘는 황토색입니다.
네.
자, 이 중에서 추가 합격 네 명을 네 팀을 골라주세요.
골라주세요.
쿵, 쿵!
응?
궁 있는 얘, 궁 있는 얘를 고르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역시 진출. 궁은. 또,
노랑이?
아, 노랑이만 진출시켜?
노랑이가 크잖아.
얘 계속 졌어.
보라색?
보라색 중에 뭐?
오른쪽?
이거?
아니, 그거 말고.
이거?
여기 하나 없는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생겼어?
아니? 저, 그리고 두 팀 이렇게 가겠습니까? 마지막 추가 합격자는 바로
주황.
주황!
아니, 아니, 갈색.
팔십! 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
너무 잘한다.
이제 본선 이 라운드인가요?
이 라운드입니다. 자, 이렇게 상대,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상대입니다. 상대, 이렇게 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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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상대가 나왔습니다. 이제 이 탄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제 끊어?
네.
안녕.